그런 의문을 가지신 분들도 있어요. 도파민은 생존에 필요한 행동을 반복하기 위해 작동한다면서요. 도박이 생존에 필수적인 것도 아닌데 왜 도파민은 그렇게 작용을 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마음치유공간 여백의 여백지기입니다. 도박 중독으로 상담 받으시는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곤 해요. 자신은 도박하면서 흥분되거나 쾌감을 느껴본 적이 별로 없다. 처음 시작할 때는 약간 재미있고 흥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기분이 아니다. 빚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 도박 중독인지 잘 모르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흥미로운 사실은요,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이렇게 질문 드리지요. 여기 오시는 대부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질문하면 살짝 머쓱해 하시거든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잖아요. 즐겁지도 않은데 쾌락도 흥분도 별로 느껴지지 못하는데 왜 그렇게 도박을 하게 될까요? 물론 돈을 딴 적도 있긴 하죠. 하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손실이 훨씬 컸고 더 위험한 상황이 되고 있는데 왜 계속해서 도박을 할까요? 이익이 안 되고 손해가 더 커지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왜 도박을 하게 될까요? 그 의문이 잘 풀리지가 않죠. 그건 바로 중독에 대한 오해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미디어를 통해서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대략 도파민이 중독의 원인이다, 이 정도의 내용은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공식으로 이해하고 계시죠. 도파민은 쾌락을 준다. 때문에 쾌락이 강하니까 그 행동을 계속하게 되는데 그것이 중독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도파민은 쾌락을 주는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알고 있는데 나의 경우는 도박을 계속하고는 있지만 쾌락을 느끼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것이 중독인가 아닌가 조금 혼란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뭔가 이론과 현실이 잘 안 맞는 것 같으니까 공감이 안 되는 거죠. 사실 여기에는 중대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도파민이란 신경 전달 물질에 대한 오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도파민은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물질이 아니라 어떤 행동을 다시 하게 만드는 신호에 더 가깝습니다. 즉, 도파민이 하는 역할에 대해 바로 이해를 해야 중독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도파민을 비롯한 대부분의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는요, 우리의 생존과 관계가 있는 겁니다. 생존을 위해 필요한 행동이라면 그 행동을 반복하고 지속하기 위해서 도파민은 분비가 되는 것이거든요. 때문에 도박을 할 때 기분이 좋다, 나쁘다, 흥분이 크다, 적다, 이런 것들은 중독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아닙니다. 중독에도 단계가 있습니다. 크게 두 단계인데요. 영어로 하자면 like 단계 그리고 want 단계입니다. like, 좋아하는 단계, want, 원하는 단계. like 단계보다는 want 단계가 좀 더 심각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like 단계의 특징은요, 말 그대로입니다.
도박을 할 때, 특히 돈을 딸 때 재미있고 기분 좋고 흥분되고 이런 종류의 감정을 느끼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감정이 도박을 다시 하게 되는 이유가 되는 거죠. 이때의 좋다는 감정은 의식적으로 느껴지는 수준의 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기분 좋은데? 괜찮은데? 우리가 의식할 수 있죠. 그런데 want의 단계는 조금 양상이 다른데요. 기분이 좋다기보다는 하지 않으려고 마음 먹었는데 자꾸 생각이 난다거나 안 하려고 했는데 자꾸 손이 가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꼭 해야 할 이유는 없는데 안 하고 있는 것이 어색하고 뭔가 공허한 것 같아서 하게 되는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like의 상태는 의식의 차원에서 도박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want의 상태는 거의 무의식의 차원에서 도박에 손을 대는 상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want라는 영어 단어의 개념 때문에 조금 혼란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서 사용되는 want라는 단어는 내가 의지를 가지고 무엇을 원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내 의지와 무관하게 나의 몸이 필요로 한다. 내가 뭔가 결핍되어 있어서 필요로 하는 상태, 이 상태를 want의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갈증이 생기잖아요. 도박 중독 상태일 때 도박을 하지 않으면 도파민의 고갈 상태가 되면서 일종의 도박에 대한 갈망이 생기는 상태, 이런 것들을 want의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어떤 상태인가요? like 단계인가요? 아니면 want 단계인가요? 아마 want 단계에 계신 분들은 도박을 해도 즐겁지 않다, 크게 흥분되지 않는다, 어쩔 수 없어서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일 겁니다. 즉, 더 심각한 단계의 중독의 상황이라는 거죠. 우리의 뇌는요, 두 가지 방식으로 행동을 학습합니다. 첫 번째는요, 생각하면서 배우는 학습인데요. 대부분 우리가 어린 시절에 부모님에게 뭔가 교육받고 배우고 학교에서 무언가 배우는 종류, 이런 종류의 모든 학습이 생각하면서 배우는 학습이라고 할 수 있죠. 의식적으로 기억하려고 하고요, 노력해서 습관화하려고 하는 그런 종류의 학습입니다. 다른 한 종류의 학습은요, 그냥 몸소 겪으면서 몸에 새겨지는 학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의도하거나 노력하지 않았지만 어떤 상황에 직면해서 뭔가 반응하게 되면서 몸에 새겨진, 자동적으로 새겨진 그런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학습은요, 의식적인 판단 이전에 이미 반응을 하게 되는데 그 반응을 통해서 학습하게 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얼굴 쪽으로 뭔가 물건이 날라오면 우리는 반사적으로 몸을 숙이거나 손으로 막을 겁니다. 의도하고 원해서 행동했다기보다는 거의 반사적으로 반응한 것이죠. 중독 상태에서 도박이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like가 아니라 want 단계의 중독 상태라면 뭔가 의식하고 의도하는 것과 상관없이 거의 반사적으로 반응하는 수준으로 도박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의문을 가지신 분들도 있어요. 도파민은 생존에 필요한 행동을 반복하기 위해 작동한다면서요. 도박이 생존에 필수적인 것도 아닌데 왜 도파민은 그렇게 작용을 하는 건가요? 충분히 의문을 가질 수 있죠.
이 의문에 대한 답변은 이겁니다. 도파민이 분비되는 과정에는요, 이런 논리나 객관적 판단이 개입하지 않습니다. 그저 도파민은요, 그 행동 뒤에 불편함이 잠깐이라도 줄어들었는지 그 여부만 중요한 겁니다. 어떤 행동을 했는데 불편함이 줄어들었다면 바로 저장이 되는 거라고 할 수 있죠. 도박이라는 것은 생존의 필수적인 요소는 아닙니다. 하지만 도박을 하면서, 특히 돈을 크게 따면서 불안도 줄고 초조함도 줄고 공허감도 사라지고 실패감도 잠시 잊으면서 심리적 고통이 일시적으로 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뇌는 이때 도파민을 통해서 이 상태를 기록하고 저장합니다. 이 도박이란 행동이 옳은지 그른지 이런 거 상관없고요. 아, 이것 때문에 고통에서 잠깐 벗어났네? 쾌락을 조절하기보다는 아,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줬기 때문에 뭔가 생존에 유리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저장이 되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도박 중독 상태가 심화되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like 상태에서 want 상태로 전환이 됩니다. like 상태일 때는 기대감, 흥분감, 성취감 이런 것 때문에 도박을 했죠. 하지만 도박을 하면서 금액이 커지고 손실이 늘고 죄책감도 커지고 불안도 높아집니다. 더 이상 도박해서 긍정적인 기분을 느낄 수가 없어요. 긍정적인 보상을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때 뇌 안에서는 이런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즐거움에 대해서는 점점 점점 둔감해집니다. 하지만 도박을 안 하면 뭔가 불편해지는 감정들이 점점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이 불편함이 점점 커지면서 나를 장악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도박을 했던 그 이유는 사라졌어요. 이제는 도박이 즐거워서 이익이 돼서 하는 행동이 아니라 안 하면 어딘가 어색하고 불편해서 하는 그런 행동이 된 겁니다. 그래서 가끔 그런 표현들을 하시잖아요. 나도 모르게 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이렇게까지 할 건 아니었는데 하고 나서는 스스로 조절이 안 되더라. 이 말은 우리가 의식하기 전에, 판단하기 전에 행동이 되어버렸다는 의미입니다. 즉, 뇌의 다른 시스템에서 이미 결정 내리고 행동을 해버린 셈이죠. want 상태일 때는요, 도박 행동이 우리의 생각보다 먼저, 감정보다 먼저, 말보다 먼저, 의식보다 먼저 행동으로 나가게 만듭니다. 의지를 발휘하기 이전에 행동이 먼저 치고 나가는 거죠. 때문에 의지로는 도박을 끊을 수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도박 중독에서 회복하려면요, 이 like 상태와 want 상태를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도박 중독에서 회복한다는 것은 의지와 논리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미 학습된 자동 반응을 새롭게 세팅해야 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박을 끊고자 할 때, 회복하고자 할 때, 그 초기에 대부분의 회복자들은요, 우울감을 좀 경험합니다. 아, 뭔가 삶이 재미가 없네, 무료하네, 의미를 못 찾겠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습니다. 인생에서 뭔가 빠져 있는 것 같은 허전한 것 같은, 뭔가 결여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러한 감정은 회복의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회복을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뇌의 자동화 시스템에 중요한 행동으로 저장되어 있던 도박이란 행동을 중단했기 때문에 뇌는 뭔가 상당히 불편해진 거예요. 치료와 회복 과정에서요, 이 불편한 감정, 우울한 감정은 피해갈 수 없는 감정입니다. 병원에 가도 상담에 가도 별 감흥이 없어요. 기대감도 생기지 않습니다. 뭐 대안 활동을 하라고 하고 새로운 흥미를 찾으라고 하는데 예전에 즐기던 취미 활동을 해도 큰 재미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그 상태가 유지될 거예요. 하지만 이 상태를 견뎌야 회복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도박에 대한 갈망의 상태, 결핍의 상태를 상당 시간 견디고 나면 그 이후에 조금씩 다른 어떤 행동들에 대해서 like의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아, 이거 재밌다. 아, 이거 흥미롭다. 이거 신선하다. 아, 편안하다. 이런 감정들이 그제서야 다시 회복돼서 나타나는 거죠. 오늘은 도박 중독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왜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면서도 이익이 없음에도 도박을 계속하게 되는지 뇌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도파민 시스템의 원리에 따라 그 이유들을 살펴봤습니다. 중독은 따지고 보면 쾌락, 흥분, 즐거움 이런 것들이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은요, 뇌에 저장된 자동 반응 시스템입니다. 치료와 회복이라는 것은요, 이 뇌에 저장된 도박과 관련된 자동 반응 시스템을 수정하거나 제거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중독에 대한 오해가 수정되고요, 중독의 특성을 바로 이해하고 회복의 단초를 찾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음치유공간 여백의 여백지기였습니다.